국가정보원 선거 개입을 규탄하는 촛불 집회가 점차 확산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. 지난 이십팔 일 오후 광화문에서 열린 촛불 집회에는 천여 명의 시민들과 이백여 개의 시민단체들이 참여해 저녁 늦은 시간까지 산발적인 시위가 벌어졌습니다. 향린 공동체의 시국 선언에 이어 표창원 진선미 의원의 길거리 강연 등 국정원 사태의 책임을 묻는 시민 발언이 이어졌습니다.
조직적이고 불법적인 개입을 통해 선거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끼친 점은 국가정보원법, 공직선거법 등 현행법을 위반한 명백한 범법 행위이며 국민 주권을 기본으로 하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범죄 행위임에 틀림없다.
특히 이번 촛불 시위는 지난 이천팔 년 광우병 촛불 시위와 상당 부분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시민사회단체의 시국 선언을 시작으로 일반 시민들에게까지 촛불 집회 참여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
이 사건에 대해서 공화당의 양심적인 의제처럼
표창원 진선미, 박주민이 말하다 강연에는 국정원 사태 시작부터 뒷이야기까지 현안 정보를 공유하고자 하는 시민들이 대거 운집해 콘서트장을 방불케 했습니다.
대한민국은 왜 종북 좌빨 색깔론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가? 대한민국은 왜 국정원 불법 선거 개입 사건 경찰 검찰 수사에 권력의 외압이 작용하는가? 대한민국은 왜 총체적 국정원 오셨나요? 총체적 불법 선거라며 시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계시는가?
대선 후보들이 토론을 하게 되면 아시죠? 모든 방송에서 그 토론에 대한 평가를 하기 위해서 전부 대기합니다. 새누리당의 대표 박선규 대변인과 민주당의 대변인 진성준 대변인이 그 시각에 아홉 시 반부터 생방송 스튜디오 들어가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중간 수사 결과는 열한 시에 발표했는데 핸드폰도 못 들고 가는 생방송 스튜디오에 안에 있던 박선규 대변인이 열 시 사십 분에 이렇게 말합니다. 수사 결과 발표 났을 것이라고. 할 거라고. 그 이유가 뭘까요? 여러분에게 상상으로 맡깁니다.
한중 정상회담의 성공적인 평가와 함께 국정원 사태를 놓고 확산되는 촛불 시위가 향후 국정 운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아주방송 정순영입니다.